이번에 인생을 변화시킬 새로운 액션은 바로 아침 7시 태양이 떠오릅니다. 이 시간에 일어난 것은 아니고요. 많은 사람들이 잠든 시간에 일어났습니다. 현재 제 인생을 변화시켜 보려고 발버둥을 치며 새벽에 일어나기 시작했는데요. 4시에 일어났었는데 4시도 모자란 것 같아서 이제 3시 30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에 한 가지씩 액션함으로 인생을 변화시키는 1일 1액션, 하루액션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떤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지금의 삶에 만족하신가요? 만족하시며 행복하게 지내시는 분도 있고 지금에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혹은 겨우 버티면서 힘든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저도 현재의 삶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 새로운 변화를 매년 갈망했지만 제자리에 안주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새로운 변화와 과감한 도전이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진짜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루하루 생각 없이 살아가다 보니 반복되는 시간 속에 수년의 세월이 빠르게 지나가 버린 것을 깨닫게 되었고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정신이 번쩍 들었고 간절한 마음으로 여러 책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 발견한 것이 있었는데요. 변화를 갈망하고 목표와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최근 수년간 많은 책을 읽으면서도 왜 변화되지 못했는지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변화를 위한 행동을 하고 하루를 바꾸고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었습니다. 이번에 인생을 변화시킬 새로운 액션은 바로 자전거 타기입니다. 자전거를 선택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건강이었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되죠. 이동하면서 유산소 운동까지 할 수 있고 러닝과는 다르게 무릎에도 무리가 가지 않아서 부상의 위험도 적습니다. 친환경 이동수단으로 지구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가장 경제적인 교통수단입니다. 차를 타고 다닐 때에는 보지 못했던 풍경들을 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도 생깁니다. 실제로 출퇴근길에 자전거를 타면서 틈새 운동을 꾸준히 할 수 있었고 차량 유지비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환경을 보호하는 일에 일조한다는 뿌듯함도 느낄 수 있었고 스스로에 대한 성취감도 맛볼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더 바라는 것이 있다면 제가 변화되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액션함으로써 여러분의 하루가 그리고 인생이 변하는데 도움이 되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저의 꿈을 나누고 어떻게 이루어가면 좋을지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인생을 변화시키는 1일 1액션, 하루 액션이 도와드리겠습니다.